밤인데 블랙박스 좀 어두워 보이는 것 같죠? 예. 썬팅이 어두운 건지 블랙박스가 어두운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블박차 정상적으로 잘 가다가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좀 흐리네요. 예. 제가 흐린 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 숫자가 선명하지가 않아요. 그럼 여기 보면 어? 맞는데 1080 맞는데 왜 이렇지? 아, 블랙박스 영상 자체를 저한테 좀 덜 깔끔한 걸 올려주셨네요. 원본을 올려주시는 다른 데로 어디에 좀 옮겨줬다가 뭐 카톡으로 옮겨줬다가 그런 식으로 해서 아마 이 화소가 좀 떨어지더라고요. 네. 물론 카톡도 원본 보내는 기능이 있는데요. 자, 이게 원본입니다. 저한테 올려주신 가겠습니다. 가다가 차로 변경할 거예요. 네. 자, 차로 변경 들어가는데, 뭐야, 무단횡단, 이런 무단횡단 그냥 가버리네. 이거, 저라고, 저라고. 아이, 진짜, 어이씨, 저 무단횡단자 때문에. 네. 무단횡단자 때문에 앞차 급히 피하고요. 앞차, 내가 차로 변경하는데, 여기에서 앞차가, 그 앞차도 브레이크 잡고, 여기 무단횡단 보고 피하고, 나는, 으아! 뒤에서 오던 차가 2차로로 피하다가, 제일 왼쪽에는 버스 전용 차로고요. 버스 전용 차로 빼면 제가 1차로죠. 블박차 1차로. 뒤에 오는 차가 2차로 쪽으로 바뀐. 나는 이미 차로 변경이 다 끝난 거예요. 차로 변경 다 끝난 상태에서 저 차가 2차로 변경하려고 하는데 내가 멈추니까 으아 꽝! 후방 영상은 원본이 없네요. 그래서 사본을 갖다 뒤에 붙였는데. 이럴 때 과실은 어떻게 될까요? 블박차한테 잘못 있다고 말할 수 있나요? 블박차는 이유 있는 급제동이죠. 물론 보는 관점에 따라서 앞차가 쭉 빠진 다음에 여유 있게 들어가지 왜 바짝 붙었어? 그렇게 꼬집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는 블박차 이미 다 진로 변경이 끝났고요. 그리고 진로 변경이 다 끝난, 언제 끝나나요? 자, 후방 영상 좀 일찍부터 봤으면 좋겠는데요. 후방 영상 여기서부터 올려주셨어요. 자, 여기 나 이제 다 들어갔어요. 저 차가 뒤에서 브레이크 잡아서 좀 이렇게 여유 있게 해도 되는데, 자, 차로 변경이 들어가죠? 네, 들어가다가 그래서 일단 블박차랑 뒷차 관계에 있어서는 뒷차 100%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차는 저 무단횡단자한테 너 때문이야. 지금 녹색 신호잖아. 녹색 신호인데 이렇게 가면 어떻게 해? 무단횡단하면 거기 넓은 데를, 예, 녹색 신호잖아요. 저 무단횡단자 도망가면은 방법이 없어요. 근데 다행히 잡았대요. 네, 잡아서 경찰에 넘겼대요. 저 무단횡단자에게 잘못이 얼마나 될까요? 뒷차가 블박차에 대해서는 100% 다 물어줘야 되죠. 그리고 저 무단횡단자에게 절반 토해내라 그러면 될까요? 절반보다는 더 토해내야 되겠죠. 한 70% 정도는 무단횡단자가 토해내야 되겠죠. 예전에는 보험사가 자동차 대 자동차, 자동차 대 오토바이 또는 자동차 대 자전거 일상생활 배상책임 보험이 있는 상대가 보험사가 있으면은 그러면 구상금 청구였어요. 지금은 저렇게 무단횡단자에 대해서도 원래는 할 수 있거든요. 안 하던 것을 요즘은 이제 점점 하고 있습니다. 무단횡단 한 번 잘못하면 범칙금 3만 원이 문제가 아니라 수백만 원, 수천만 원 물어줘야 됩니다. 무단횡단, 진짜 무단횡단 안 되겠는데요. 근데 이번 사고에 있어서 후방 영상도 원본이 있고 그리고 영상이 좀 깔끔하면은 무단횡단하면 나중에 진짜 진짜 집 팔아야 된다. 네. 그래서 그 중요한 내용을 설명할 수 있는데 영상이 좀 깔끔하지 못한 게 좀 아쉽죠. 그리고 글씨들도 조금 저 뒤에 글씨가 이건 핀이 좀 안 맞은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화소가 좀 떨어진 것 같기도 한데요. 여기에서 블랙박스 밤에도 좀 환하게 찍혀야 되겠다. 그걸 하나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기존 블박이에요. 이렇게 어두우면 안 돼요. 그죠? 이거 나이트 비전 기능이 없어서 그래요. 그럼 껌껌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자, 이번에는 네, 이게 제가 보내드린 네, 드림아이 블랙박스입니다. 아주 선명하죠? 자, 잠시 후에는 네, 스마트폰으로 촬영하신 겁니다. 썬팅 35% 정도 되고요. 여기는 옆에는 15%겠죠? 내리니까 이렇게 환해요. 근데 이거는 조금 보정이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간판이 안 보였잖아요. 그래서 여기서요, 창문 내리실 때요. 자, 요 간판. 원래는 이 간판이 보여야 돼요. 간판이 보여야 되는데 스마트폰은 눈에 보이는 것보다 조금 더 밝게 찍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밝기는 되면 그럼 밤에도 좀 짠하게 보이겠죠. 이번에 드림아이에서 야심차게 출시하는 이 나름대로는 초특급 콜라보라고 그러는데요. 여기에서 야간 밝기가 과연 기본 밝기가 얼마인지 저는 관심이 무진장 많습니다. 핸드폰 촬영 영상만큼은 안 되지만 그래도 이 정도 밝기? 요거는 조금 푸른 계통, 니콘 카메라 계통처럼 푸른 계통이 있는데요. 요거보다는 좀 캐논 쪽 느낌이 나면서 한 적어도 이 정도 밝기는 됐으면 좋겠는데 과연 어떤 제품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